런닝샷 연습 몇 개만 할게요.
런닝샷이요.
달려가서 오른발 달려가세요.
아, 달려가서 오른발, 왼발 투.
가만히 오른발 왼발 투, 투 그렇게. 근데 약간 천천히 드릴게요. 발만 맞추세요.
네.
그냥 산책하듯이 뛰어가세요. 출발. 가서 오른발 왼발 그렇게. 근데 걷듯이 하지 말고 오른발 딱 잡아놓고 여기도 마찬가지.
음.
앉았으면 차주는 힘으로 들어가야 돼요.
아, 걷지 말고 차준호님.
그러니까 여기서 끌지 말고.
아, 알겠습니다.
다시 출발. 가볍게 치더라도 앉았다 투 그렇게. 방금처럼 보세요. 가서 촉 차주는 힘으로 쳐야지.
음, 음.
쭉 끌지 말고. 준비 출발. 어느 정도는 거리 맞춰놓으세요. 맞춰놓고 투 그렇게 돌아고 출발. 거리 어느 정도 맞춰놓고 투. 너무 멀어요.
네, 너무 멀어요.
멀리 뛰게 하지 마세요.
아, 네.
출발. 그렇게. 자, 보세요. 웬만큼은 거리 다 맞춰놔야 돼요. 어느 정도 다 맞춰놓고 여기 살짝 체중만 던지면서 들어가야지.
아, 네.
여기서 잡아놓고 이렇게 거리를 맞추고 있잖아요. 저 멀리서.
그쵸, 점프샷이죠.
다시 출발. 한 팔십 퍼센트는 딱 맞춰놓고 자, 다시 거기, 거기다 그냥 체중만 실어줘야 돼요.
음.
산책하듯이 산책하듯이 가다가 치세요. 그렇게 발 그냥 가면서 적당히 맞추시고 다 다 다 다 자, 오케이 오케이. 자, 스텝 자연스럽고 좋아요.
어.
지금처럼 출발. 오케이. 그렇게 자연스러움을 찾아야 돼요. 자연스러움을. 출발. 그렇게. 그러니까 스텝 막 억지로 갖다 끼워 맞추는 느낌 말고 출발. 자연스럽게. 오케이. 좋아요.
오.
또 그렇게.
가볍게 가볍게 치자.
출발. 또 그렇게. 자, 그냥 산책하듯이 가세요. 또 그렇게. 오케이. 약간 스텝을 지금처럼 던져야 되는 상황들 생긴단 말이에요. 약간 멀 때나 아니면 좀 빨리 쳐야 되는데 공이 멀어요.
어.
그냥 가서 그냥 여기서 그냥 팡 쳐버려도 되고, 오른발로 딱 잡아놓고 팡 그렇게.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하셔도 되고, 오른발로 잡아놓고 오른발로 던져도 되고,
아.
그렇게. 그냥 정해진 거 없어요. 상황에 따라서 그냥 편한 대로 치세요. 아니 아니 오른발 그냥 던지세요. 그냥
오른발을 던져. 오케이. 네.
똑같이 똑같이 그냥 런닝 런닝 그렇게 지금처럼
아.
출발. 가서 런닝. 오케이. 그렇게
아,
오케이.
아, 체력이.
갈 때 근데 크로스 사이드. 크로스 사이드.
네. 아, 자.
그렇게 하고 사이드 가야죠. 마지막. 오케이. 크로스 사이드. 그렇게 쉬었다가.
아, 씨. 사이드가 왜 이렇게 힘들지? 아.
백핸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치는 상황들이 있는데
네. 네.
웬만하면 그냥 발 넣고 치거나 아니면 왼발, 왼발로 잡아치시거나
어, 이렇게보단, 어, 이거는 거의 없겠네요, 그럼 코치님.
목을 스텝으로 잡아치거나. 치긴 치는데 서브, 서브 리턴 할 때 말고는 특별히 예, 딱히 칠 일은 없어요.
아,
그렇게. 그러니까 오픈 왼발로 잡아서 칠 수 있는데 안 닿을 것 같은 거리 있잖아요. 그럴 때는 그냥 이렇게 차주면 좀 더 멀리 뛸 수 있잖아요. 그냥 치고 싶은 대로 치세요. 그렇게 그냥 할 줄만 알면 돼요.
그쵸. 이게 몸에 그럼 나오더라고요.
예. 그 언제 이거를 치세요라기 하기에는 공이 너무 다양하고 경우의 수가 너무 많아요.
그쵸, 상황이. 또 사람마다 칠 수 있는 공이 있고.
거기서 포핸드. 오케이. 그냥 산책하듯이 움직이세요. Two, 그렇게. Two, two, 오케이. 근데 지금은 포핸드, 아니요. 확실하게 구분하세요.
뭐로 쳐요, 코치님?
그렇게.
포는?
확실하게 발을 크로스로 들어가게 구분하세요. 이렇게. 그냥 뛰지 말고.
아, 둘 다 들어가.
다 런닝으로만, 다 런닝으로.
다 러닝 알겠습니다. 백.
발이 크로스로 넘어가야 돼요. 크로스로 넘어가야 돼요. 그렇게. 크로스로 넘어가야 돼요. 그래야 그게 런닝이에요. 크로스로 넘어가야 돼요.
아,
다시. 발만 맞추세요.
네.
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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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발만, 오케이. 발만, 발만. 좋아요, 지금. 그러니까 그렇게 계속 자연스럽게 움직이면서 맞추세요. 그냥 상황에 맞춰서. 뒤로 가세요. 그리고 뒤로 가세요.
네. 어이씨, 힘들어.
그렇게. 오케이. 그리고 지금처럼 힘들고 하잖아요.
네.
그러면 또 이 스텝이 알아서 나와요. 왜냐면 이렇게 치면 편하거든요. 그렇게 편하죠, 이게. 오케이. 자, 힘들잖아요, 지금. 이렇게 치면 얼마나 편해요. 그렇게. 오케이.
와, 씨.
오케이. 네 개만 더. 하나, 둘, 셋. 마지막.
자, 보세요.
아,
지금처럼 치면은 발 딱딱 잡아놓, 집어넣고 칠 때처럼 발 집어넣으려면 일단 빨리빨리 따라가야 돼요.
네.
근데 빨리빨리 따라갈 필요가 없죠. 설렁설렁 가가지고 툭 뛰고, 설렁설렁 가가지고 그냥 잡아서 툭 뛰고, 편하게 뛸 수 있잖아요, 공을.
아, 그쵸, 그쵸.
그냥 산책하듯이.